아니요, 오히려 당하기 쉽습니다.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저금리 대출, 고수익 재테크는 불법 사금융을 의심하세요. 코로나십구 이슈를 이용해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국민행복기금을 사칭하는 불법 대출 광고, 고수익 재테크 플랫폼으로 유혹하는 유사금융 플랫폼, 도박이나 마찬가지인 사설 에프엑스 마진거래, 이와 같이 쉽게 이룰 수 있는 대출이나 재테크는 모두 불법 사금융입니다. 불법 사금융에 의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다음 사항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기재된 업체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기. 불법 사금융은 적법한 금융기관의 광고와 외관상 매우 흡사하도록 교묘하게 위장하고 있으니 주의 깊게 확인하세요. 둘째, 사설 에프엑스 마진거래 업체들은 합법적 재테크 수단이라고 광고하지만 이는 도박일 뿐입니다. 정상적인 에프엑스 마진거래는 제도권 금융회사에서 일만 불의 증거금을 선입금해야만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셋째, 시중금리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면 사기를 의심하세요. 이러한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상품은 해당 홈페이지에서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을 조작하거나 허위 거래를 만들거나 갑자기 사이트 폐쇄 후 도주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경제 상황이 힘들 때, 고수익 재테크를 찾고 있을 때 쉽게 쉽게 이루어준다는 달콤한 유혹은 반드시 불법 사금융을 의심하세요. 불법 사금융 피해와 제보는 일삼삼이 금융감독원으로 신고해주세요.